아, 대표님 그럼 간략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카이포츠 드론서비스 코리아 대표 박혁입니다.
네.
네, 해양대 해양경찰학과, 해사대 해양경찰학과 55기를 졸업했고요.
아, 대선배님이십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배님. 아, 대표님 그럼 여기는 지금 어떻게 운영하시고 있으신 건가요?
네. 음. 아, 여기는 지금 저희가 이제 부산하고 여수에서 드론 배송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선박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저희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드론을 통해서 이제 선박을 배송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아, 혹시 여기 운영하신 지 몇 년 되셨죠?
이 회사는 지금 작년 2월부터 지금 운영이 됐고요.
네.
회사는 이제 한국에 있는 기업하고 영국에 있는 기업하고 하는 합작 법인으로 네, 설립이 됐습니다.
아, 여기 한국해양대 졸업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졸업하시고 승선하셨나요?
네, 네. 아, 제가 승선을 못했고요. 군에 가서 한 20년 동안 군 생활을 하고 나왔습니다.
어? 진짜요?
네.
하, 대단하십니다.
아, 대신에 3학년 때 승선을 좀 했습니다.
네.
그 학교배 6개월하고 그리고 SK에서 한 6개월 탱커 실습을 했거든요.
네. 아,
네, 그게 다예요.
군에 20년 계셨다는 게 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약간
<laughs> 이 사업을 혹시 만드신 건가요?
아, 제가 만들진 않았어요.
네.
저는 군생활 잘 하고 있었고, 여기 이제, 설립하신 분이, 아, 다른 회사죠.
네. 네.
분이 이제 같이, 업무를 좀 해보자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고심 끝에 나오게 됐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오늘 드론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당연하죠.
아, 혹시 대표님이 드론 운전도 하실 수 있나요?
드론 보여줄 수 있죠. 네. 아, 저는 못해요.
<laughs> 그렇습니까?
저는 이 정도 큰 드론 아예 못하고요.
네.
그냥 이제 자그마한 드론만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자격증을 지금 준비를 하고 <laughs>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드론 한번 소개해 보러 갈까요?
네, 그러시죠.
네. 아, 여기 혹시 직원분이신가요?
네. 네네.
아, 오늘 드론을 소개해 주실,
아, 저희 드론 장비 말씀드리면은 위쪽이랑 아래쪽에 한 대씩 있고 저희 실무하는 거는 차량에 또 한 대가 있어 총 세 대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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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 3대를 가지고 계시네요.
네, 총 세 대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초창기에 사업 시작할 때는 이제 요 드론 가지고 배송을 시작했었는데 요 드론 이제 나이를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예비기체로 이제 2선으로 빠져 있고 지금 필드에서 실제로 뛰고 있는 거는 저희가 아래쪽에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네. 네. 예. 네. 아, 그래요? 아, 네. 아, 혹시 이 드론 하나에 얼마 정도 하나요?
예. 요거는 지금 한 500만 원 정도 되는데 드론 값만 순수하게 500만 원이고 저희 밑에 보면은 배송을 할 수 있게 만든 윈치라던가 아니면 드랍 시스템 같은 거는 또 별도고요.
비싸다. 네. 네. 네.
그거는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가격은 따로 매길 수가 없고, 예.
아, 예. 그렇구나.
혹시 이거 드론 그럼 직접 만드신 건가요?
드론은 초기 시작했을 때는 저희가 직접 만들지는 못했고요.
예. 네네.
있는 걸 개조해가지고 네, 저희가 쓸 수 있도록 만들었고.
네. 아, 네네. 와, 그렇구나. 그러면은 드론 날리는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물론이죠.
네, 한번 가보시죠.
네네.
요거는 낚시터에다가 이렇게 배송을 해준답니다. 짜장면 6,000원이면 괜찮네. 이야, 신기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드론 날리기 괜찮은 날씨인가요?
네. 오늘 굉장히 좋은 날씨.
아, 그렇구나. 이게 드론이라고 하니까 바다에 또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네네.
그러면 날씨에 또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보통 요것도 전자제품이라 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하면은 비행이 불가능하고요.
네네. 네. 예.
그리고 바람이 저희 기체 같은 경우에는 8m까지 견딥니다.
네. 아, 진짜요?
네, 8m per second까지 견디는데 그거 이상이 되면은 또 배송이 힘들고요.
아, 그렇구나.
조금 날씨에 대한 제약이 조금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거는 안에 있는 거랑은 또 다르게 생겼네요.
이게 지금 우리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기종입니다.
예. 아, 날개가 진짜 크네요. 이야.
이게 총 8km 정도 이제 띄울 수가 있고요.
아, 8kg를 들 수가 있어요?
네네.
아, 이게 이제 500만 원 하는 건가요?
아, 요거는 500만 원보다 더 비쌉니다.
예. 아, 이건 더 비싸요?
<laughs>
아, 보통 이렇게 그럼 배송 날리실 때 이렇게 세 분 이렇게 같이 나오셔가지고 하시는 건가요?
보통은 2인 1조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메인 파일럿이 기체를 조종하고 이제 부조종사가 주변 환경 통제라던가 선박과의 이제 통신, 그리고 혹시 모를 이제 기체의 비상 상황에 대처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신기하다. 그럼 보통 이게 선박에 배송하는 거잖아요.
네.
어떤 거를 이제 선박에서 시키시는지 좀 알려주세요.
보통 이제 간단하게는 배달 음식, 뭐 짜장면 아니면은 뭐 치킨, 피자부터 해가지고 여기 네, 부산 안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음식들,
네. 배달 음식. 네. 아, 진짜요? 아, 제가 배 타면서 BBQ 이런 거 먹고 싶었거든요. 이야, 이런 걸 할 때까지 배 탈 줄은 몰랐습니다.
네네, 많이 시켜 먹습니다. 실제로도. 네, 네네. 그리고
<laughs>
이제 뭐 담배 같은 것들, 네, 그런 것들도 이제 흡연자들은 예,
네. 근데 담배나 이런 거는 그러면 세관 신고 같은 걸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세관 신고 전부 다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이제 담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담배만 하면은 담배 무게가 너무 가벼워가지고 이제 좀 제한이 많이 돼요.
네. 네. 아, 더 시켜야겠네요.
밑에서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보통은 담배만 시키진 않고 다른 걸 시키면서 담배도 같이 이제 들어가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예. 아, 네. 아, 그렇구나. 혹시 드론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요 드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hexacopter라고 합니다.
너무 멋있네.
요런 형태를 날개가 6개 달려있다 해가지고 hexacopter라고 하는데, 드론을 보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우리가 배송할 수 있게 카메라랑 그리고 물건 떨어뜨릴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네네. 네. 아, 네.
저기에다가 우리가 고리를 달아가지고 물건을 달 거고요.
아, 네네. 네.
배터리로 구동이 됩니다.
배터리는 근데 몇 시간 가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40분 정도 비행 가능하고요.
아, 그럼 딱 왔다 갔다 하겠네요.
실제로는 우리가 40분 비행하면 드론이 속도가 있기 때문에 한 2번 내지 3번 정도까지 우리가 무리하면 그렇게 비행이 됩니다.
네. 네네. 아, 진짜요?
네네.
아, 이게 빠르구나.
아무래도 우리 배달의 민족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배송이.
네. 아, <laughs> 그러면은 지금 이 드론으로 어디 어디를 배송하시는 거예요?
<laughs> 부산 같은 경우에는
네. 아,
저희 영도 왼편에 있는 이제 묘박지, 영도 묘박지에 이제 배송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예.
그리고 추가로 저기 앞에 보이는 좌대 낚시터가 있어요.
네. 아, 낚시터에, 아, 필요한 거.
네, 낚시터에도 우리가 고객님한테 배송하고 있습니다.
혹시 배송비는 얼마 정도 합니까?
그리고 저희가 배송비 같은 경우에는 싸게는 25,000원에서부터 한 50,000원까지 거리별로 상이하게 되는데 평균적으로 한 30,000원 정도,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3만 원이요. 괜찮은데요?
저희 그런 가격 올려도 괜찮을까요?
<laughs> 그건 좀 논란이 될 수도 있겠.
<laughs>
아, 이게 제가 올리자고 안 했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아, 이런 게 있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아, 네, 그럼 한번 날아가는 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나는. 네.
지금 준비 중인데, 혹시 대표님은 잘해주시나요?
네. <laughs>
<laughs>
대표님 늘상 잘해주십니다.
아, 진짜요? 아, 아.
대표님 유튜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laughs> 혹시 그러면은 여기 이제 근무하시는데 만족도는 어떠십니까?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아, 네네.
급여 인상이 되면은 더 만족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 강력하게.
<laughs> 네.
<laughs> 아.
대표님 보고 계시죠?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거 배달 주문은 어떻게 받나요?
배달 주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카카오톡 채널을 따로 운영하고 있고요.
네. 네.
카카오톡 채널이라던가 아니면은 날아온 앱이 있어요.
아, 네. 날아온.
네, 날아온 어플을 통해 가지고 주문을 합니다.
아, 그럼 카카오톡에는 스카이포츠라고 치면 되네요. 뭐라고 치면 되나요?
카카오톡에는 날아온이라고 치면 나오고요.
네. 날아온이라고 치고 이제 드론 날리신답니다.
네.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오 날아갑니다. 우와.
저렇게 배까지 날아간답니다. 와, 신기하다. 아, 드론이 생각보다 엄청 빨리 하늘로 올라가고 멀리 빨리 날아가네요.
저희가 실제로 배송을 하게 되면은 드론이 이 안쪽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와, 네. 아, 진짜요? 대박이다. 벌써 저 멀리까지 날아갔습니다. 아, 멋지네요. 지금은 아침인데 그럼 오늘도 배송 있나요?
오늘도 오후에 배송이 있고요.
예.
네, 그거는 나중에 오후에 영상으로 따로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 끝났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 해양대 졸업생들 또 선원분들한테 응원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지금 배 타면서 굉장히 고생이 많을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배뿐만 아니라 이 뭐 여러 정부 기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건데 우리 해양대 분들 굉장히 고생들 많으세요.
네네.
그리고 정말 이 바다에서 하시는 일들을 정말 잘 하시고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처럼 우리 해양대가 좀 더 발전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동문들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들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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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laughs>
<laughs>